안녕하세요. SUDO 채널의 수도입니다. 구독, 좋아요! 남편은 오 킬로그램 빠져가며 간병했는데 아내는 암 완치, 암 완치 후 불륜. 이게 진짜 와, 이 진짜 이거 나는 진짜 미치고 팔짝 놀라시는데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심한 사연 아니, 아닌지 모르겠어요. 한번 제가 일단 가, 간략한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남편분 A씨가 있었어요. 원래 폭력적인 아내였대요. 십오 년을 함께 살았는데 폭력적인 아내였대요. 남편이 아니라 아내라요. 아내. 얼굴 맞고 머리 터지고 그 와중에 아내가 암이 걸리자 A씨는 시누이랑 함께 지극정성으로 간병을 했대요. 근데 몸무게가 오 킬로그램나 빠질 정도로 남편이 진짜 열심히 간호를 한 거죠. 근데 암이, 암이 완치되고 나서 아내가 한 행동이 뭔지 아세요? 다른 남자랑 불륜을 저질렀고 급기야 이혼까지 요구했대요. 심지어 집에 남편과 이혼을 기원하는 부적까지 있었다고 하네요. 아니 이거 너무 괘씸한 거 아니에요? 그럼 혹시 이런 거 괘씸죄가 추가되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괘씸죄 관련돼서 영상 한번 보고 가시죠.
근데 보통 뭐 예 시중에 떠도는 말 "혼인생활 십 년 되면 뭐 오 대 오다." 이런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건 같은 경우는 괘씸죄가 적용이 돼서 남편이 이제 기여도가 이제 훨씬 더 많이 인정이 된 네 사건입니다.
음. 재산 분할이네요.
그렇죠. 예 위자료도 받으시고요.
예. 위자료도 쪼금 더 많이 받으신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예.
어 아니 시어머니도 너무 충격 크셨을 것 같은데요.
어 네. 그렇죠. 아무래도 간병을 해 주셨는데 어 네 간병 끝나자마자 또 다른 남자가 생겨 가지고.
<gasps> 아 어머님 건
봐, 봐요. 법원도 당연히 남편 손 들어줬습니다. 재산 분할도 남편 기여도가 더 높다고 인정했고 괘씸죄로 이자, 위자료를 받게 됐습니다. 이 여자 얼마나 잘 살지 모르겠는데요. 이혼했다고 다른 남자 사랑했다고 문제 삼는 게 아니잖아요. 더 큰 문제는 너와 함께 한 십오 년을 아무렇지 않게 생각했고 헤어질 때도 도리라는 게 있는데 넌 너만 생각했잖아. 이 여자의 인생의 말로가 어떻게 될지 이제 눈에 보여요, 보여. 지금은 모르겠지. 아이고 진짜 안타깝다, 안타까워. 자, 수도뉴스 오늘 여기서 마감을 짓고요. 만약에 제가 십만 유튜버가 된다면 김에서 잡으러 갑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